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21장입니다. 사무엘하 21장 1절 말씀. 오늘 우리 큐티 본문은 21장 1절부터 14절까지인데 1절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다윗이 통치하던 어느 날 3년 동안 기근이 생기게 됩니다. 1년 정도만 곡식을 거두지 못해도 굶어 죽는 사람들이 생길 텐데 3년이나 지속되었다니까 얼마나 대단한 위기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나라를 통치하는 왕으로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기근을 해결하지 않으셨습니다. 알고 보니 사울과 그 집안 사람들이 기브온 사람들을 학살한 사건 때문에 이 기근이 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야기는 복잡하게 흘러갑니다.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족속은 아니었지만 여호수아가 언약을 통해서 가나안 정복할 때 어떤 약조를 맺고 명맥을 이어오던 족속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기브온을 이렇게 치지 않겠다, 그들과 화친을 맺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울 왕 때 그 언약을 깨뜨리고 기브온 족속을 학살하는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작은 족속인데 더 보잘것없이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근이 생긴 것은 이 때문이라고 못 박아 말씀하셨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기브온의 원한을 풀어주면 이 기근이 끝나겠구나 생각되겠지만 이야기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다윗이 기브온 사람을 불러서 전후 사정을 들은 뒤에 해결책을 묻습니다. 어떻게 해주어야 너희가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겠느냐? 기브온 사람들이 제시한 해결책은 사울의 집안 사람들 중에서 7명을 택하여서 그들의 목숨을 바쳐야지만 우리의 마음이 풀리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다윗은 이 이야기를 듣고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을 제외한 사울의 집안 남자 중에서 7명을 기브온 족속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제 처형을 당하게 되죠.
참 비극적인 일이지만 어찌되었든 기브온의 원한이 해결되었고 사울의 집안도 나름대로 벌을 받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문제가 해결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기근이 끝나고 비가 내려야 할 텐데 그럴 기색이 전혀 보이지 않았던 것이죠. 이 일이 다 끝난 후에 리스바라는 여인이 죽은 사람들의 시체를 지키고 서 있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시체가 있는 곳으로 가서 밤낮으로 그 시체를 돌보고 있었던 것이죠. 알고 보니 기브온 족속에게 죽임을 당한 그 7명의 사람 중에 리스바의 두 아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어머니로서 참 비통하고 참혹한 심정을 가지고 시체들이 짐승에 훼손되지 않도록 밤낮으로 지키고 서 있었던 것이죠. 그 마음이 얼마나 처절했으며 찢어지는 마음을 가졌겠습니까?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이 사울의 뼈와 요나단의 뼈를 찾아왔고 기브온에게 죽은 사람들의 뼈도 모두 찾아와서 그들의 고향에다가 묻어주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동안 그 오랜 시간 동안 사울 왕과 요나단의 뼈도 다른 곳에 방치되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7사람의 뼈만 찾아온 것이 아니라 사울과 요나단의 뼈도 찾아왔으니 그동안 얼마나 무관심했었는가를 알 수 있는 대목이죠. 다윗을 포함해서 그 어떤 사람도 신경 쓰지 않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사울의 집안 사람들의 뼈를 다 찾아오자 그제서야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십니다. 기브온 사람들의 원한이 풀리거나 사울의 집안이 벌을 받아서가 아니라 사람들의 뼈를 찾아온 후에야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을 하신다는 것이죠. 14절입니다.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하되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아멘. 기브온의 원한을 다 갚은 후도 아니고 사울의 집안에 학살의 책임을 물었던 후도 아닙니다. 죽은 사람들에 대한 연민을 가지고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도리를 다 했을 때, 그렇게 한 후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근을 허락하시고 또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사람에 대한 소중함을 가져야 한다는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사울의 집안이 기브온 사람들을 학살한 것, 또 기브온이 복수하기 위해서 사울의 집안 사람들을 요구한 것, 그리고 다윗 역시 7명의 사람들을 뽑아서 죽임을 당하게 내어준 것, 이 모든 것이 사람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고 필요에 따라서 쓰고 버리는 물건처럼 생각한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은 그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을 너무나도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그런데 정작 사람들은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사람을 짐승보다 못하게 여기며 물건처럼 생각하는 일들이 정말 많습니다. 쓸만한 사람이면 존중하고 쓸모없는 사람이면 외면하는 모습, 사람의 아픔과 슬픔을 모른 척하고 나에게 피해가 오지 않으면 무관심한 모습, 때로는 어떤 사람의 아픔을 즐기기까지 하는 모습, 이런 일들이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기 때문에 나오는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원수를 갚는 것보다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원수를 갚지 않으면 억울하겠죠. 또 정의롭지 못하다는 생각이 들겠죠. 그렇다고 원수를 갚는다면 우리는 그 원수 갚는 상황 속에서 죄를 짓게 되고 또 다른 누군가의 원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원수 갚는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사람을 향해 인자함으로 받아주는 것이죠. 자격 없는 우리를 소중하게 여겨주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따라 우리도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는 것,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이 뜻을 따라 오늘 여러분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소중한 사람으로 대하며 인자함으로 받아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될 때 여러분을 통해 이 땅에 모든 기근이 멈추고 영적인 기근도 멈추게 되고 기도의 문이 열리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